그런데 말이죠. 좀 놀랐던 것이 이런 상황에서도 일부 술집 그리고 일부 클럽들이 계속 영업을 했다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경찰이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해서 이 사고 직후인 새벽 한 시부터 일대 영업을 전면 중단시켰습니다. 하지만 앞서 이수진 기사, 기자 리포트 보신 것처럼요. 이 사고 현장 인근이나 또 건너편 술집들은 계속 붐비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정확한 위치는 알려지지 않았는데요. 이태원 혹은 홍대 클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내부 전광판에 압사 니은 니은 no no라는 뜻으로 보이고요. 즐겁게 놀자라는 문구를 띄우기도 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아니, 그 상황이 벌어졌을 때 저렇게 광, 전광판에다 글자를 흘렸다는 거예요?
예, 사고가 알려진 이후로 보입니다.
아, 이야, 하하하. 자, 백 변호사님, 이거, 야, 이거는 좀, 좀 심한 거 아닙니까, 이거?
네. 저기는 정말 비판받아 마땅합니다. 지금 이 정도의 대형 참사가 발생했는데 압사, 뭐 no no 즐겁게 놀자라뇨.
아니, 그러니까 저희가, 저희가 뭐, 어, 이런 상황들을 얘기하면서 몰랐을 것이다.
음, 음.
몰랐을 거라고 믿고 싶다라고 말씀을, 전제를 달고 말씀을 했는데 여기는 지금 알았다는 걸 증명하고 있어요, 스스로.
네. 네. 그래서 저기는 정말 비판을 많이 받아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여기뿐만 아니라 또 한 시민의 제보에 따르면 음식점에서 이제 마감 시간이 다 돼서 그랬는지 이제 이렇게 사람들이 쓰러지니까 이제 인근 가게로 좀 사람들이 대피하거나 이래야 되는 상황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마감 시간이니까 나가세요라고 해서 거리로 내모는 바람에 피해가 커졌다는 그런 증언도 나온 상황입니다. 또 이제 전날이 어쨌건 사람이 굉장히 많이 모이는 날이기 때문에 이태원의 술집이나 또 이 할로윈 때 얼굴에 코스튬에서 막 페이스 페인팅하는 분들이 그러니까 길거리 쪽에 그 좁은 골목에 또 바깥에 테이블 놓고 뭐 또 영업을 하는 바람에 가뜩이나 사람이 많이 모였는데 더 좁아지지 않습니까?
아, 예, 예, 예. 예.
그런 과정에서 병목 현상 때문에 이 당시에 이 상황을 좀 더 악화시킨 게 아니냐, 아, 그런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사고 직후에 저도 뭐, 그, 어, 온라인 커뮤니티 같은 데서 이제 봤습니다만 어떤 한 유명인이 주점에 등장해서 그 사람을 보기 위한 인파가 몰리면서 이번 참사가 더 커졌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 유명인으로 지목됐던 유튜버가 어, 이렇게 해명을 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우선 온라인상에서 유명 비제이 두 명이 방송차 사고 지역을 들렀다. 그리고 직후에 이들을 보기 위해서 사람들이 몰리는 바람에 이 참사가 시작이 됐다라는 얘기가 퍼졌는데요.
예.
이 실제 두 사람이 압사 사고가 발생하기 전에 이 이태원에서 개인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방송 당시에 인파들이 몰리기도 한 것까지는 사실입니다. 이 때문에 일부 누리꾼들이 이 두 비제이를 원인으로 지목을 한 건데요. 이와 관련해서 이 두 유튜버가 어젯밤 자신의 이 아프리카 티비 채널을 통해서 이 이태원 참사 관련해서 퍼진 자신들의 루머에 대해서 해명하고 나섰습니다.
음.
이 해당 유튜버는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술집을 방문한 게 아니고 인파로 인해 어쩔 수 없이 술집으로 밀려 들어오게 됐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함께 있던 또 다른 유튜버는요. 그저 수많은 군중들 중 하나였을 뿐이고 분장 때문인지 다들 정신이 없어서인지 저를 알아보는 사람 역시 거의 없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음.
그러면서 이 관련 글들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이 아프리카 티비 측에서도 상황 파악을 위해서 연락이 왔다면서 그래서 어제 있었던 상황을 알려줬다라면서 억측 자제를 부탁했습니다.
예. 자, 그런데 이제 워낙 어, 유튜버 또 뭐 비제이 이런 스트리머들의 활약이 요즘 많은 세상이다 보니까 이 참사 현장, 물론 참사가 벌어질 걸 알고 가진 않았겠지만 그 헬로윈 축제를 어, 생방으로 전하기 위해서 갔던 이게 뭐 별안간 참사 현장 생중계로 변했던 거죠. 자, 그런 유튜버들이 많았는데요. 자, 사고로 인해서 이 방송이 갑자기 중단되면서 정말 어, 혹시 어떻게 잘못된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왔던 분이 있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제 비제이 퓨리라는 사람이 이태원에서 이제 현장 상황을 생중계하고 있었는데 지금 뭐 보시면 현재 사람들에게 밀리고 있다.
예.
내 머리카락 뭐 하면서 막 비명을 비-, 지르는 모습이 포착이 됐고 그 이후에 이제 이 유튜버 퓨리가 중심을 잃은 듯이 좀 휘청거리고 비명을 지르는 과정에서 돌연 방송이 중단이 됐습니다.
음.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혹시 이 비제이 퓨리가 저곳에서 또 어, 안타까운 상황을, 어, 당한 것 아닌가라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걱정을 했었는데, 어, 일단 다행히, 어, 아프리카 티비에 본인, 어, 게-, 어, 괜찮고 많은 분들이 걱정해 주셔서 굉장히 많이 놀랐는데 같이 방송했던 동생과 언니도 모두 무사하고 본인도 무탈하다라고 본인의, 어, 상황을, 어, 전하기도 했습니다.
음. 예. 음. 저희가 지금까지는 조금 어, 어떻게 보면 정말 이게 어, 인간으로서 할 일인가라는 그런 눈살이 찌푸려지는 그런 소식들 전해드렸는데.